되게 잘 어울린다. 자, 니나 안녕. 안녕하세요. 헤드폰. 민서 안녕. 들려? 지우 안녕. 지우는 <laughs> 굉장히 잘 어울려요. <laughs> 요렇게 넓게 한번.
비석치기란 손이나 발, 어깨, 배와 같은 자신의 몸으로 비석을 가져가 비석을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안 날라갈걸?
무궁화 꽃이는 술래가 뒤를 보고 무궁화 꽃이라고 하고 있을 때 움직여 술래를 터치하고 술래가 뒤돌아 사람들을 잡으면 그 사람이 술래가 되는 게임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덕풍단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 여름에는 덕풍단과 슬러시 나눔 활동을 했습니다. 여름엔 뭐니뭐니 해도 시원한 게 최고죠. 어떻게 하면 <laughs> 우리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토의해서 드디어 결정했습니다.
더운 여름을 조금 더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더운 사람 모여라. 각자의 생각이 담긴 홍보지를 만들어 동네 곳곳에 붙였답니다. 그런데 사실 쉬운 일만 있었던 건 아니고요. 열심히 연습해서 정말 맛있고 시원한 슬러시를 드리려고 했는데 슬러시가 얼지 않았어요. 그래도 당황하지 않고 홍보 활동을 열심히 해서 참여자를 모집했답니다. 완성된 슬러시는 복지관에 오시는 모든 분들께 드렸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한쪽에 있던 슬러시가 떨어지면 알아서 척척 채워서 부족하지 않도록 했답니다.
활동을 다 하고 나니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희 덕풍단에서 드린 비타민 음료수를 드시고 풍성한 명절을 보내신 것 같았습니다.
덕봉단 활동을 하면서 보람찼습니다.
덕봉단 활동을 하면서 자원봉사가 즐겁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덕봉단 활동을 하면서 이전에 하지 않은 새로운 활동을 해서 즐거웠습니다.
덕봉단 활동을 하면서 재미있었고, 그리고 이번 주 화요일에 한 보물찾기가 재밌었습니다.
덕봉단 화이팅!